이번 시간은 여러개의 pdf 파일을 온라인에서 무료로 하나로 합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pdf 파일을 하나로 합쳤을 때 좋은 점을 알고 가면 좋겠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사람별로 이렇게 수료증을 만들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 파일들을 하나하나 인쇄소에 보내는 거는 실수가 나올 수도 있고 편하지가 않겠죠. 그럴 때 이렇게 프로그램 제목을 나타내는 하나의 pdf 파일로 만들어주게 되면은 메일로 인쇄소에 보낼 때도 굉장히 편할 거고요. 그 다음에 특정 인물이 빠지는 그런 실수도 방지할 수가 있겠죠. 이런 편리한 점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어도비사의 아크로뱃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온라인 무료 툴을 사용하시면 좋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네 개의 pdf 파일이 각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각 피디에프는 그냥 숫자만 담은 개별 파일이고요. 이 파일들을 어떻게 합칠 수 있는지 보죠. 자, 온라인에서 구글 검색창에 pdf merge 아니면 합치기 라고 검색을 해주시면요, 여러 개의 온라인 서비스들이 나오게 됩니다. 어, 제가 미리 몇 개를 살펴보니까 변환할 수 있는 파일의 숫자가 정해져 있는 경우도 있었고요. 또 로그인을 해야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경우도 있었어요. 이런 특이한 경우가 아니라면은 어, 사용 방법은 다 비슷비슷하니까 저는 아이러브피디에프 닷 컴이라는 서비스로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Select pdf 파일을 클릭해서 여러분들이 파일을 하나하나 찾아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까 전에 봤던 대로 해당 폴더에 있는 파일들을 통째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시게 되면은 순서를 다시 정의할 수가 있어요. 자, 저는 사 번이 끝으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바꿔주고 아래쪽에 있는 merge 피디에프를 눌러주겠습니다. merge는 합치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러면 위쪽에 download merge 피디에프라고 나오죠? 구글 드라이브나 드롭박스 이런 데도 사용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링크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download merged pdf, 어, 합쳐진 피디에프를 다운로드를 눌렀으니까 어디에 저장할지 경로를 지정해 주시고요. 이름만 정해주면 되겠습니다. 저는 어, 눈에 보기 쉽게 일, 이, 삼, 사 merge 된 걸 그대로 이름으로 사용하고 저장을 눌러줄게요. 자, 아래쪽에 저장이 됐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폴더 열기, 이 파일을 열어보죠. 지금 너무 커서 안 보이는 거고요. 지금 상태에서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모두 잘 들어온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따로 어도비 서비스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온라인에서 무료로 피디에프를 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